법무법인 화우의 전문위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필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승민 전문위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회에서 일하다가 기업과 그 지자체를 거친 이후에 최근에 화우에 합류하게 된 신범섭 연구위원입니다.
화우에서는 다양한 직군들이 모여서 고객들의 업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보좌관 출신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보좌관은 어떤 일을 하나요?
법안 발의나 정책, 그리고 주로 이제 지역구 중심이겠지만 민원 처리하고 또 선거를 또 치러서 재선, 삼선을 또 해야 저희 그 보좌진도 같이 그 근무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네 가지 업무가 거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보좌관들은 좀 비서관님들이나 선임 비서관이 하는 업무를 좀 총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행정부, 이제 정부를 견제하는 입장에서 국정감사나 뭐 티비에서 많이 보시지만 인사청문회, 그리고 뭐 국가의 큰 틀에서 이제 돈이 움직이는 예산을 심의하는 일, 뭐 이런 것들의 전반적인 것들을 뭐 심의하고 뭐 분석하고 그리고 그것들을 이제 정책으로 발현해 나가는 그러한 업무들을 했습니다.
보좌관을 하시면서 어떤 게 가장 힘드셨습니까?
휴일이 거의 없었어요. 월, 화, 수, 목, 금, 금, 금 뭐 거의 그래가지고 내일은 뭐 할까, 이번 주는 뭐 할까, 아 이번 달은 뭐 할까, 뭘 생산해내야지 된다라는 그, 그런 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 아무래도 국정감사 기간에 거의 두 달 가까이 밤을 새잖아요. 그때가 가장 힘들고 또 가족들 많이 못 보니까, 특히 지역구 분들이 전화가 많이 오시는데 그 한 번 세보니까 하루에 한 팔십육 통을 했더라고요. 그, 그 정도로 전화 통화가 양이 많은 거, 그 부분이 굉장히 좀 힘들었던 부분이에요.
선거운동 하실 때랑 그다음에 국정감사를 하실 때 두 개 중에 하나를 만약에 하신다면 어떤 거를 하시겠어요?
전 선거운동, 의원님을 더 이렇게 잘 보이게 피알하는 부분, 홍보하는 부분, 그 부분이 저는 저 재밌더라고요. 국정감사보다는.
저는, <laughs> 저는 국정감사를 할 것 같습니다.
저도, 저도 국정감사를 할 것 같아요. 네.
지금이라도 가서 치르라고 하면 치를 수 있을 정도로 저는 국감을 아주 즐겼거든요.
아, 어, 주변에 후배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보좌관인 것 같은데. 황도희 본부장 같은 경우는 국내 최고의 기업에 예, 기획 전반을 총괄하는 역할을 해서 나중에 오경석 후보를 만나서 시장을 만드는 예, 그런 역할을 했고요. 그리고 칼융 본부장 같은 경우에는 예, 대선을 두 번을 경험해서 둘 다 예, 대통령을 만든 그런 경력을 갖고 있는 친구고요. 그 다음에 마중석 보좌관은 이제 서민정 후보 삼선 의원인데 마중석 보좌관이 서민정 후보를 지금 보좌하고 있는 현역 보좌관으로 추정이 됩니다. 아니면 당직자로 추정이 되고요. 이 셋, 황도희 본부장, 칼륨 본부장, 마중석 보좌관 중 경험한 역할이 있다. 하나, 둘, 셋.
저는 좀 특수하게 회사의 대표님이 국회의원이 되셨기 때문에 그 회사에 있을 때는 황도희 본부장님을 살짝 한 것 같아요. 그 서민정 후보님도 삼선이시고 또 저도 삼선 의원님 오셨기 때문에 마중석 보좌관하고 좀 비슷한 역할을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황도희 본부장처럼 이슈에 대해서 메이킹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저 마중석 보좌관처럼 어떤 정책 방향을 판단한다든지, 그리고 뭐 전체 저 칼륨 본부장처럼 뭐 전반적인 선거 전반을 이렇게 보는 그런 것들을 다 조금씩은 했던 것 같습니다. 예.
극중에서 서민정 후보가 상대, 상대 진영의 보좌관의 뺨을 때리는 장면이 나오는데 현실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어, 자기 캠프에 있거나 자기 의원실에 있는 보좌진들도 존댓말을 써가면서 대우해주고 존칭을 해주고 이런 부분이 지금 국회 문화거든요. 그 누굴 때린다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
특히 뭐 선거 기간에 때렸다가는 바로 떨어질 것 같은데. <laughs>
화우 다방입니다. 세 분이서 현재 지금 근무하고 계시는 GRC 센터에 대해서 예, 간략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다양한 정책적 이슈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제 로펌이라든지 기업에서 해소 못하는 것들을 뭐 로펌의 법률 전문가들을 통해서 이제 뭔가 산업의 방향을 대응을 하고 정책에 대응을 해야 되는 상황들이 많이 생기는데, 그럼에 있어서 GRC 센터가 더욱 필요해지는 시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입법부의 영향이 가면 갈수록 확대되다 보니까 거기서 나오는 정책이나 뭐 방향 등 기업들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게 현실입니다.
법을 준수할 수 있으면서도 효과는 극대화될 수 있도록 GRC 센터에서 그 국회와 정부를 기업과 이렇게 세 군데를 이제 조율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즘 그 화우 GRC 센터에서 주최하고 있는 공부 모임이 있는데 변호사님들이 엄청나게 많이 참석을 하고 계신데 그 비결이 뭘까요?
국회에서 일어나는 일과 이제 또 기업의 애로사항, 그리고 그 부분을 국회 입법부와 행정부에서 어떻게 풀어낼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렸더니 다들 관심이 많아지셔서, 그래서 챗지피티나 반도체, 뭐 플랫폼 각 분야의 전문가분들을 매회 어, 초빙을 해서 그분들의 강연을 이제 저희가 하고 있기 때문에 재판하시기에도 준비하기도 편하고 기업분들하고 미팅할 때도 더 이해, 이해도가 빨라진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시는 분들이.
화우의 많은 그 법률 전문가들이 계시는데 어, 전문가들께서 조금 더, 어, 더 나은 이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실 수 있게끔 어, 최대한 도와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가 의전 서열 일 위는 대통령입니다. 자, 그렇다면 의전 서열 이 위는 누굴까요? 하나, 둘, 셋. 의장! 정답입니다. <laughs> 예, 퀴즈를 맞춰주신 분들께는 예, 화우가 제공하는 우메리카노를 드리겠습니다.